문학을 주제로 하는 2023 목포 문학박람회가 2년 만에 또다시 막이 올랐습니다.
올해는 청년 작가들이 참여할 수 있는 폭이 보다 넓어져 풍성함을 더하고 있습니다. 장혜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그래도 잘 챙겨 묵거라.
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.
꾹 쑤신다
구성진 사투리와 결의에 찬 표정으로 저마다 시를 읊어 나갑니다.
하겠냐만 그래도.
목포 북교동에서 진행된 시 낭송대회 현장입니다. 목포는 전원일기 극작가 차범석과 김우진, 소설가 박화성, 문화평론가 김현 등 문학의 거장을 배출한 지역. 시 낭송대회를 시작으로 곳곳에 산재한 문학자원을 활용한 2023 문학박람회가 목포에서 막이 올랐습니다.
그리고 문학박람회 본행사장에 오시면 주 무대를 중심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문학과 예술이 결합되어 있는 다양한 콘텐츠들을 공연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.
이번 박람회는 지난 2021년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리는 행사입니다. 북교동 일대에는 길거리 책방과 시화전시관이 마련돼 볼거리를 더하고 있습니다. 행사 기간 유명 극단과 뮤지컬 배우들이 참여하는 공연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15일 개막식과 함께 화려한 막이 오른 목포 문학박람회. 총상금 8천만 원이 내걸린 가운데 목포 문학상에 대한 시상식도 진행됩니다. 박람회 현장에서 만나볼 수 있는 프로그램은 모두 120여 개. 주제관은 청년 출판존, 웹툰존 등 청년 작가 360여 명의 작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올해는 박람회에 앞서 신진 작가 8명이 참여한 가운데 소설 목포를 출간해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.
국내에서 유일하게 문학을 주제로 하는 문학 박람회인데요. 청년들이 또 봐서 작가의 꿈을 꿀 수 있고 또 자기의 어떤 생각과 자기의 기획만으로도 책을 쉽게 만들고.
올해로 2회째를 맞는 목포 문학박람회는 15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북교동과 목포문학관 일원에서 17일까지 진행됩니다. 헬로tv뉴스 장혜원입니다.